안녕하세요. 언더케이지의 맥스클리어입니다. 오늘은 알엑스 백 엠쓰리 하이엔드 카메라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제품 패키지를 보면 어, 전면에 알엑스 백 엠쓰리 이미지가 있고요. 옆에는 어, 정품 등록에 필요한 스티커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제품 사이드에는 어, 간단한 이제 스펙이 나와 있는데 몇 개를 더 알아보자면 와이파이와 엔에프씨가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관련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하여 사진 촬영을 할 수가 있고 촬영한 이미지를 업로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틸컷은 포케이 촬영이 가능하고요. 동영상은 풀에이치디까지 지원합니다. 또 다른 옆면에는 관련 액세서리가 나와 있는데요. 어, 뒤에 제품 구성품을 보면 아시겠지만 요즘 소니 카메라 구성품에는 별도의 충전기가 따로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배터리 충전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정품 액세서리를 구매를 하던가 아니면 호환용 충전기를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먼저 보이시는 게 각종 설명서와 보증서고요. 알엑스 백 본체, 라벨, 음, 넥 스트랩 연결을 할 때 필요한 고리, 충전 어댑터, 충전 케이블이 있습니다. 구성품에 대해서는 별다른 설명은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바로 본체를 개봉해 보겠습니다. 배터리와 스트랩은 제가 이미 연결을 해 놓은 상태고요. 전체적인 디자인을 먼저 보면 메탈 바디로 되어 있어서 견고하고 탄탄한 맛을 줍니다. 디자인이 굉장히 심플하게 나왔는데요. 디자인이 너무 심플하다 보니까 다소 그립감이 떨어집니다. 보이시는 이 그립은 제가 별도로 구매를 한 거고요. 정품 액세서리입니다. 이 그립을 구매할 때 주의하셔야 될 게, 어, 저는 이제 잘못 구매했습니다. 지금 이 그립 같은 경우는 이 세대와 일 세대를 지원해주는 그립이고 제품명은 에이지알 원, 삼 세대 제품을 구매하실 때는 에이지알 투를 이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참고하시고요. 음, 제품 크기를 이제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디에스엘알 카메라고요. 미러리스 카메라입니다. 크기가 많이 차이 나죠? 제가 이 알엑스 백 엠 쓰리로 이제 넘어오게 된 이유가 실제 제가 사용하는 카메라입니다. 디에스엘알을 쓰다가 미러리스도 잠시 쓰고 이제 하이엔드 카메라로 넘어왔는데, 일단 휴대성을 저는 중요시 생각을 했습니다. 디에스엘알은 다들 아시다시피 너무 부피가 크고 무겁고 이제 휴대는 솔직히 제로에 가깝죠. 미러리스 같은 경우는 물론 디에스엘알에 비해 휴대하기는 쉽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미러리스도 이제 휴대하기는 제가 봐서는 버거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이엔드 카메라로 넘어오게 되었고, 이제 또 다른 이유는 가성비입니다. 보통 이제 미러리스 카메라를 보면 미러리스 바디와 기본 번들 렌즈 키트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하지만 기본 번들 렌즈 사양이 낮기 때문에 좋은, 더 좋은 이제 사진 촬영을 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렌즈가 더 필요하게 되는데요. 이 별도의 렌즈 가격이 보통 미러리스 바디 가격보다 몇 배를 더 나가는 제품도 많기 때문에 제가 봐서는 가격적인 면에서는 많이 떨어진다고 봅니다. 그래서 하나의 카메라로 여러 촬영을 할 수 있는 하이엔드 카메라가 저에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알엑스 백 엠 쓰리 같은 경우는 이전 세대와 비교했을 때 솔직히 화질 차이는 그, 그렇게 일반인들이 봤을 때 크게 느끼기는 힘듭니다. 원래 알엑스 백 시리즈 자체가 워낙 사진 품질이 좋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상향 평준화가 되어서 그런 것 같고요. 그러면 엠 쓰리가 이전 세대와 차이점을 비교해 보면 편의 기능이 이제 더 추가가 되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이 여기 보이시는 오엘이디 뷰파인더와 틸트 엘시디입니다. 오엘이디 뷰파인더를 이제 확인해 보자면, 자, 옆에 보이는 이 버튼을 초점이 잘 안 잡히네요. 네, 이 버튼을 이렇게 내리면 뷰파인더가 올라옵니다. 그리고 이 뷰파인더를 이 머리 부분 앞으로 잡아당겨 줘야지만 비로소야 이제 사진 촬영이 가능해집니다. 이 뷰파인더가 중요한 점은 야외 촬영을 할 때 이제 햇빛이 강하거나 하면 이제 엘시디가 잘 안 보이게 됩니다. 그런 상황에는 이제 뷰파인더 촬영이 좀 더 이제 활용성이 높고요.
엘씨디 같은 경우는 이전 세대에는 고정 엘씨디가 들어가 있었고 엠쓰리 때부터 tilt 엘씨디가 탑재가 되었습니다. tilt 엘씨디가 들어감으로써 이렇게 셀프 촬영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카메라를 사진 촬영을 할 때 위에서 찍거나 밑에서 찍거나 할 때 엘씨디 각도를 조정하여 사용자 자세에 맞춰서 예, 사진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 사진 촬영을 할 때 사용자의 촬영하는 사람 자세에 따라 이제 흔들, 사진의 흔들림을 어느 정도 이제 잡아줄 수가 있는데요. 그런 면에서 개인적으로 저는 tilt 엘씨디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알엑스백 엠쓰리 이제 또 장점이 렌즈, 칼자이즈의 이제 에프 일 점 팔에 아주 밝은 렌즈가 들어가 있습니다. 화소수는 이천십만 화소고요. 손떨림 방지 기술도 이제 오축 손떨림 보정 기술이 들어가 있어서 웬만한 흔들림에는 이제 거뜬히 사진 촬영을 잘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좋은 점도 많지만 다소 좀 부족한 부분도 보이는데요. 일단 가장 큰 문제는 터치 스크린 부재. 이 엘씨디가 터치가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관련 이제 설정을 해주기 위해서는 옆에 보이는 물리적 버튼을 이용을 해야 된다는 게, 어, 요즘 터치스크린에 익숙한 사용자들한테는 다소 불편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앞서 언급한 그립감이 다소 떨어진다는 거죠. 진작에 이런 식으로 그립 부분을 만들어주면 좋겠는데 왜 별도로 액세서리를 파는지 모르겠네요. 지금까지 알엑스백 엠쓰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어, 저처럼 가성비를 중요시 생각하고 휴대성을 중요시 생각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겠고요. 보다 자세한 리뷰는 언더케이지 홈페이지에 알엑스백 엠쓰리 가젤 리뷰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UNDERkg View, 언더케이지 쇼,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트위터 앞으로도 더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이상 언더케이지의 맥스클리어였습니다.